취할 것 같아. 그냥 가면 전화를 해야지.
됐네. 이키유천도 마약 걸렸네.
뭐야?
왜 이렇게 마약이야?
결국에는 마약 했어 걔도?
응. 어, 걔도 동반 투여했대.
깊이 들이쉬세요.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니다.
했으면 그 새끼 대마 아닌데 필로폰일 텐데.
이제 괜찮을 거야.
야!
오, 끌.
뭐야
와,
어, 겐지
저거.
나이스.
반피.
다시 교전에 돌입.
겐지 위에.
이런 하나 없어 진짜 솔직히.
메르시 컷.
겐지 풀기가 없거든. 어, 뭐야?
위도우 컷.
너 생체장 감사.
MG, MG.
얘는 나한테 맡겨.
얘 겐지 있다?
위에요?
응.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컷. 오케이. 솔저 좋아요. 에임 좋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내가 치유해줄게.
디바 무리하는 거 아니야? 오, 디바 뭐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저 잡자.
아,
잡긴 뭘
넌
겐지.
잡아? 오케이.
강해졌다. 돌격해!
끌죠?
괜찮아.
아, 예.
그 정도는.
끌전 난데? <laughs> 겐지. 아, 씨발.
뭐야 이거?
와, 겐지 개 잘해.
우리 다시 싸워요.
화물 좀 밀자, 우리. 아예 안 밀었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야, 없어도 될 것 같아. 숨 쉬시는 거예요.
이시다.
어?
어, 야.
내가 계속 치유해.
어, 야.
안 하는 뒤에 와도 되지 않을까? MC 온다, MC.
땡.
뒤를 조심해요.
가벼운 부상이다.
왜 혼자?
아니야 실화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둔피 우클릭 피했더니 호구가 다 끌었어.
영웅이요.
어? 아, 있을걸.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저 새끼 반응 속도 그냥 아유 씨.
와, 이거 끌렸어.
아유 진짜 유재진 진짜.
아, 안 잡았어요. 아, 디바 어디 갔어? 왜 너무한 거 아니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탱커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건가?
이 기분 기억나.
바꿔. 솜브라로.
그렇긴 하네.
아, 나 에임 왜 이래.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할 때만 해봐. 시댕.
야, 여기 혼자다.
망령아 빠짐.
와, 끝까지 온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야, 둠피만 본다, 이제. 이걸 끝까지 온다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다운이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잠들어라.
호그 재움.
제어도 할 게 없지.
Nice.
내가 해킹해줄게.
Heal ban 넣으면 할 거 있어. 그렇지.
그치.
넌 강해졌다.
해킹.
돌격해!
나이스.
나이스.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나이스.
곧 올게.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위에 뭐 하나 올라왔거든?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개피.
리퍼 왔어요.
둠피 위에.
아씨. 이거 레알 부활해야 되는데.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까비. 아, 젠야타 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법.
내가 딴 건 몰라도 리퍼 뚝배기는 깨줄게.
어둠이 하나가 되시.
EMP 발동.
어?
EMP 잘 들어갔다.
근데, 된다. 형 있다. 형 있다. 됐다, 이거.
야, 둠피 먼저, 둠피 혼자, 둠피야.
부활까지!
둠피 개피야, 둠피 개피.
아니, 이거를. 토르비욘 뭐야?
야, 둠피 개딸핀데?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한조 컷.
나이스, 리퍼 컷. 메르시 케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보고 빠졌다, 그거.
갈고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둠피 해단데. 잘 가.
공격력 증폭.
갈고리 빠졌어.
토르비욘 거기 올라가. 토르비욘 빠짐.
뒤에 리퍼. 리퍼 왕령아 빠지고.
전술조준경 나이스. 아,
아, 미친.
영웅은
야.
해킹은 했니? 오케이, 나 부활했어. 이거 이겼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괜찮아.
내가 돌아왔소.
이따가 필요할
화물이 목적지로 가고 있다.
토르비욘 못 나와.
봐봐, 형.
개딸피야.
내가
아,
왜? 어디 갔니? 솜브라 어디 갔니?
뒤에, 뒤에. 호그 해킹.
뭐다 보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서두를 거 없잖아. 안녕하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설마 형?
어, 빵.
까비.
<laughs>
아, 이거.